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를 처음 찍게 된, 아, 처음 찍게 된 현준징입니다. 저는 현재 전설이 네 개고요. 아, 아레나 십입니다. 제가 한번 이 대 일 해볼 건데요. 아, 친구가 아직 안 들어왔네요. 그러면 이 대 일을 해보겠습니다. 왜 안 되죠? 아, 폰에 렉이 걸리네요. 많이 걸리는데? 음, 아, 어, 이거 좀, 어. 아, 제, 제 팀 뭐 하는 거죠? 동마보 있는데 해골 군대를. 어, 괜찮아요? 어, 이거 어떡하죠? 어, 아, 결국 상크도 안 가고 마네요. 용의 아범이라. 아, 그래. 지금 제 클랜은 뽀사버림이고요. 어, 이렇게 있습니다. 어허, 뽀소빠레라. 네, 이렇게 클랜이 돼 있고요. 아, 제 벨릭스 도전에서 제가, 아휴, 삼 승밖에 못했어요. 아, 어떡하죠?
전설은 어, 악마녀와 얼음마법, 통나무, 어, 라바운드입니다. 어, 이 대이 한 판 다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디 보자. 꽤 많이 깎았는데 저 마법사하고 어떻게 짜리죠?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죽을 건데. 아이고, 큰일 났네요. 아, 저희도 한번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통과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여러분 지금 감기가 유행이라 가지고 감기 쉽게 걸려요. 자, 터지고, 아, 자, 가고, 아, 제발. 아, 아, 졌네요. 여러분, 제가 한 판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제가 오늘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많이 시청해 주셔야 돼요. 아, 근데 왜 내리는 거죠? 저기 이러면 아, 도키맨이라. 오, 저거를 아, 그거 잘 막았는데? 아, 저걸 어떡하죠? 오, 안 돼요. 아, 뭐, 아. 오, 괜찮은데? 아, 오, 깼습니다. 어? 아, 참나. 이겼습니다. 아, 아닌데? 아, 큰일 났네요. 아, 안 돼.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제가 일단 공격, 아, 이거 잘못했는데. 아, 당황했네요. 아, 결국 무승부로 끝나고 말한가. 아, 결국 무승부로 끝나고 마네요. 아, 오늘은 이기지도 못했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에휴. 저희 쭌, 쭌티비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